인생에 이렇게 여러 가지 분기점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사실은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니까 제가 하고 있는 코미디언이라는 일에 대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항상 의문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럴 때마다 그냥 저는 기도했고 인생의 후반전에 평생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든 간에 제가 어떤 모양으로 빚어질지는 하나님께 맡기고 싶습니다를 기도를 계속 했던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정확하게 40살이 되던 해에 백수가 됐고요. <laughs> 백수가 된지 모르는 채로 한 1년 반 지나다가 왜냐면 섭외가 안 오니까 뒤늦게 알았죠. 언젠간 오겠지 하던 섭외가 이제 뚝 끊기는 시점이 아마 좀 지나고 나서 좀 뒤늦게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백수라는 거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무엇을 어떻게 해나가야 될까에 대해서 이제 기도를 했죠. 그런데가 그냥 이 일을 계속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김숙 씨와 함께 비밀보장이라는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된 것이 잘 됐어요. 근데 그때 계속 하여튼 제가 놓치지 않았던 건 계속 기도했고 이렇게 방향성이 맞는지 항상 저는 잘 모르니까 묻고 그게 틀리면 하나님이 단박에 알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했거든요. 음성을 이건 아니다. 이렇게 하거라. 그런 분도 있지만 전 아직까지는 그런 경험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면 언젠간 정확하게 알게 해주시겠지. 그냥 멱살을 잡아주시겠지. 뒷덜미를 잡고 틀어주시겠지라는 생각으로 항상 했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방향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항상 고민했었고 그게 비밀보장이라는 컨텐츠로 나온 것 같아요. 이 컨텐츠를 하면서 우뚝 일어서야겠다. 진짜 인기를 다시 끌어봐야겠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한 적은 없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좀 편안해지는 기분을 줄 수 있는 그런 가벼운 방송을 만들자가 시작이었기 때문에 그게 잘 돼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뭐 도전을 해야겠다. 자, 깃발을 꽂고 이걸 내가 해보리라 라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요. 지금도 없고요. 네.